네.
어우.
어우.
못 보시던 분들이 딱 두 분이 와 계세요.
예.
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인사 한번 하세요. 자, 카메라에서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요즘 여러분의 많은 관심, 뜨거운 사랑받고 있는 노래 좋은 님과 멋진 친구, 내가 찾던 사람을 노래 부르는 여러분의 국민 가수 미녀와 야수입니다.
아, 네네.
반갑습니다.
그래요. 미녀와 야수하면 참 오래된 이런 저 이름이죠. 그죠?
네, 그렇죠. 네.
그러면 오늘은 무슨 노래를 애창곡으로, 본인 노래지만 오래됐으니까 애창곡입니다.
네.
무슨 노래로다가?
좋은 님으로 여러분께 첫 선을 보이겠습니다.
아, 첫 선.
네.
뭐 또 장가갑니까, 선복이?
네, 맞습니다.
첫 노래를 하겠다 이거죠.
네, 그렇죠.
네.
네.
선보이는 것도 맞습니다.
네.
많이 보였어, 좋은 님은. 얼마나 좋은 님이요.
네.
자, 니나노 차차차 유랑극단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참 미녀와 야수, 좋은 님. 우리 이 노래 들으면서 함께 좋은 님 하자고요. 자, 음악 나갑니다.
바라만 봐도 좋은 내니, 생각만 해도 좋은 내니, 이렇게 좋은 님을 만나 너무나 행복합니다. 마주보는 두 눈이 아프도록 님의 모습 새기며 한 잔 술에 취해 두 잔 술에 취해 사랑에 취해 구성진 가락에 장단 맞추며 님의 품에 안기네. 아씨. 바라만 봐도 좋은 내니, 생각만 해도 좋은 내일 이렇게 손님을 만나 너무나 행복합니다. 마주보는 두 눈이 아프도록 님의 모습 새기며 한 잔 술에 취해 두 잔 술에 취해 사랑에 취해 구성진 가락에 장단 맞추며 님의 품에 안기네. 한 잔 술에 취해 두 잔 술에 취해 사랑에 취해 구성진 가락에 장단 맞추며 님의 품에 안기네.
와, 야! 오, <laughs> 좋아, 좋아. 예.
최고 최고 최고.
아, 예.
최고 멋지다.
참 미녀와 야수 오래간만에 오셨죠?
네, 너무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.
예, 그거 자주 오세요.
자주 못 와서 죄송합니다.
예, 이사를 자주 가시더만요, 보니까. 예, 이사를. 예, 그래서 좀 거리가 점점점 좁아야 되는데 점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여기가 오시기가 힘든 모양입니다. 예, 웬만하면 이쪽 동네 성남으로나 이쪽으로 좀 방 하나 얻어서 오시면.
네. <laughs> 방 좀 얻어주세요.
어차피 뭐 그래요. 제가
<laughs>
저도 얻어갖고 있는데 또 얻어보겠습니다. 일단 하나. 예, 그래요. 자, 좋은 님입니다.
네.
아, 이 노래 참 오래됐습니다. 나온 지. 그러니까 이 노래로다가 더 우리 저 미녀와 야수를 두각이 됐죠.
네.
그래요. 다시 한번 우리 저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실까요?
아, 고맙습니다.
예.